안녕하세요. 모두가 급하고 힘들 때 언제든 여러분의 건강한 금융을 책임지는 긴급대출입니다.
여러분, 최근 많은 분들이 대출보다는 소액결제 현금화를 통하여 현금을 마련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많은 분들이 최근 대출보다 소액결제 한도를 현금화하여 현금을 마련하는 이유는 대출과 다르게 돈을 빌리는 방식이 아니라 누구나 보유 중인 한도를 이용하여 현금을 마련하는 방식으로 이자가 발생하지 않고 신용점수 영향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소액결제를 이용하여 현금 마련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니 영상 끝까지 시청 후 필요하신 현금 손해 없이 마련해보세요. 소액결제 현금화 많은 분들이 생소하실 텐데요. 소액결제 한도는 통신사에서 만 십구 세 이상의 성인분들에게 주어지는 한도로 신용점수가 아닌 통신요금 납부 이력을 통하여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한도이지만 많은 분들이 존재하는지 모르시고 있는 한도입니다. 그럼 소액결제 한도를 통하여 어떻게 현금을 마련하실 수 있으신지 궁금하실 텐데요. 그 방법은 바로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권을 구매 후 상품권 전문 매입업체를 통하여 되판매하여 현금을 마련하시는 방법입니다. 이러한 방법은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온라인을 통해 온라인 상품권을 구매 후 되판매하는 방식이다 보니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이용 가능하십니다. 하지만 이러한 방법에도 단점이 존재하는데요. 단점은 최근 많은 분들이 이용하시며 무수히 많이 늘어난 사기 업체들입니다. 사기 업체들은 광고에서는 적은 수수료로 회유하여 이용을 하게 만들고 진행 후 이런저런 핑계들을 대며 높은 수수료를 요구하거나 입금을 안 해주는 등 사기 행위를 하기 때문에 꼭 정식 등록업체를 통하여 진행하셔야 하시는데요. 오늘 소개드리는 정식 등록업체는 비상금 컴퍼니입니다. 비상금 컴퍼니는 정식 등록된 업체로 많은 분들이 오랫동안 이용 중인 업체로 고정 댓글에 공식 홈페이지를 방문해 보시면 많은 실사용자들의 후기를 만나보실 수 있으니 믿고 안전하게 진행 가능하시니 맘 편히 고정 댓글에 공식 홈페이지를 접속 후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운영하는 고객센터를 통해 문의 후 급하게 필요하신 현금 안전하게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